안녕하세요. 센입니다. 머리가 안경에 걸쳐서 머리가 요상한데 더듬이 같아. 더듬이. 어때요? 짜잔. 저 오늘 시험 보고 왔는데요. 아, 제가 캘린더 앱을 쓰는데 거기에 제 스케줄이 다 적혀 있거든요. 근데 진짜 제가 중요한 건 빨간색으로 태그를 하는데 진짜 다 빨간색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숨 막힐 정도로 힘든 일주일이었는데 오늘 드디어 한시름 놨어요. 아이고, 오늘 제가 서울에 그래도 많이 돌아다녀 봤다고 생각했는데 오늘은 한 번도 안 가본 미아사거리역. 미아사거리역은 길음역이랑 미아사거리역이랑 또 월곡역이랑 가까워요. 아무튼 거기에 서울 도시과학고등학교인가? 아무튼 그 고등학교가 있었는데 거기서 그 시험을 보고 왔어요. 제가 뭐지? 카페에서 아침부터 공부를 하다가 시험 시간이 돼가지고 막 10분도 안 남았는데 시험 입실 시간 맞춰야 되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엄청 뛰고, 그래서 이제 제가 벼락치기를 해가지고 잘하면 합격하고 운 좋으면 합격하고 아니면 떨어지겠다 생각했는데 2점 차이로 떨어진 거예요. <laughs> 한 시간만 더 공부했어도 붙었으려나? 근데 뭐, 네.
막 점수가 나왔을 땐 속상했는데 공부를 더 했어야 되는 거니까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끝나고 진짜 신기하게 제가 렌즈가 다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안경도 부서졌거든요. 근데 제가 평소에 안경을 항상 맞추는 곳이 있어요. 근데 그게 시험 끝나고 나온데 딱 거기에 있는 거예요. 그 안경점이. 이거는 진짜 운명의 장난처럼, 시험 보고 안경 맞추라는 운명의 장난처럼 딱 거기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안경을 맞추고 렌즈도 사고, 렌즈가 23일인가 도착한다고 하셨는데 지금 렌즈가 몇 개 남았는지 안 세봤거든요. 렌즈가 없으면 안경 끼고 일상생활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? 이렇게 안경 끼고 헬스장에 가면 좀 웃길 것 같은데 <laughs> 렌즈가 있기를 바라면서, 제가 원래 쓰던 안경 소개하고 싶은데 그거는 부러져가지고 버렸거든요. 근데 그걸 언제 맞췄나 보니까 2023년에 맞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또 여쭤봤어요. 안경은 얼마 주기로 맞추는 게 좋은가요? 그래, 1년 주기로 맞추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막 검사를 하고, 근데 제가 항상 생각해보니까 이게 약간 뭉클, 뭉클, 약간 눈물 포인트. 제가 항상 안경을 부모님이랑 같이 가서 맞췄는데 <laughs> 영상에서 보는 게 진짜 어이가 없네. 그랬는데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혼자 <laughs> 왜 우는 거지? 안경을 혼자 맞춰봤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 감정에 공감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안경을 혼자 맞췄는데, 안경을 혼자 맞춰가지고 되게 어른이 돼가는 느낌이 들었어요. 무슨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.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막 저는 궁금한 거 진짜 잘 안 물어보거든요. 제가 원래 말이 별로 없어요. <laughs> 그래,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알고 있는 게 뭔지, 내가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 구분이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모르는 게 진짜 많구나 생각도 들고, 그냥 사소하게 하나부터 열까지 아무튼 그래가지고 자외선 차단이랑 블루라이트, 이거 블루라이트도 다 되는 그런 안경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막 뭐 모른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멍청하다고 생각할까봐 걱정되는데 <laughs> 블루라이트가 뭐지? 뭔지 대충은 아는데 그게 뭐지? 자외선 차단 그게 뭐지? 약간 이렇게 돼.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리고 제가 제 시력도 잘 몰랐거든요. 제 시력이 눈이 나쁜데 이제 궁금한 걸 항상 물어볼 타이밍이 없었어. 근데 이번에 제 시력도 알게 됐어요. 제 시력이 0.1이고 교정 시력이 1.0, 그리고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모르겠는데 난시가 있고 그렇더라고요. 몰랐던 걸 알게 돼서 되게 뿌듯하고 뿌듯했어요. 안경 혼자 맞춰서 서러웠던 건 아님, 그냥 뭔가 기분이 묘했단 말이죠. 뭔가 아무튼 제 감정 이해되시나요? <laughs> 뭔가 아 약간 그래서 슬펐나 보다. 아 엄마가 나한테 이러이러한 것들을 해줬구나 하는 걸 내가 느껴서 슬픈 건가? 아무튼 그랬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안경도 맞아, 안경을 봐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 근데 이제 제가 그래도 그 거기 직원 선생님께 여쭤봤어요. 이거랑 저는 안경알이 큰 게 좋거든요. 안경 알이 큰 게 좋아요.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번에 큰 걸로 샀는데 검정색 끼면 제가 진짜 좀 답답해 보여가지고 아무튼 안경알이 큰 게 좋아요. 이건 투명 약간 베이지 빛 피부랑 잘 맞는 거고요. 그래서 흰색이 있었는데 뭐가 더 나은지 모르겠어서 여쭤보고 아, 선생님, 안경사 선생님 생각이 저랑 똑같아가지고 저도 이걸 골랐고요. 아무튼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안경을 맞추고 그랬어요. 아니, 안경 샀다고 안경 얘기하려 했는데 이렇게 눈물을 흘리려는 그런 건 머릿속에 없었는데, 머릿속 시나리오에 그런 건 없었는데, 아무튼 그래서 안경, 이게 안경 자랑인가? 자랑은 아니고, 왜냐면 저는 눈이 나쁜 게 좋은 거란 생각은 안 해요. 당연히 좋은 게 아니죠. 아, 그렇습니다. 안경이 이렇게 생겼어요. 제 안경. 약간 안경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스스로 고른 안경이다 보니까 애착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
마음에 들어요. 정확히 보여드릴까요? 투명하고 여기 뭔가 뭔지 모르겠지만 반짝이가 있고 <laughs> 그리고 그리고 아무튼 또 뭐 말하려 했는데 까먹었다. 뭐 말하려 했는지 까먹었어요. 뭐 말하려 했지? 안경을 잘 써보자. 그렇습니다. 아, 이제 밥 먹어야 되는데 또 밥도 잘 챙겨 먹고 해야죠. 그렇습니다. 이번 영상의 주제는 안경이었고요. <laughs> 울어가지고 이런 영상을 올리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뭐랄까 그래도 꾸며진 모습보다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꾸민, 꾸며진 모습도 좋긴 하지만 모르겠어요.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는 알 수 없지만 눈이 작아졌나? 아무튼 안경 소개 영상 끝. 안녕. 바이바이.